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거제도 날씨는 15도 정도 됩니다. 아침 지금 현재 7시 정도 되었고요. 자, 오늘 또 어김없이 저는 해변으로 가서 수영도 좀 하고 운동을 좀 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낮술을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좀 힘들고 그 다음에 또 외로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런저런 얘기를 좀 했는데, 여성 구독자분, 남자 구독자분 해서 댓글이라든지 카톡 문자가 많이 왔습니다. 참 아직은 구독자분이 참 좋으신 분이 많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도 뭐 나름대로 소개하는 것이 좋은 일이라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또 구독자분 입장에서는 미치지 못해서 이런저런 좀 뭐 불만을 얘기하시는 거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은 저도 감정이 있고 사람인지라 나름 힘들었던 것을 제가 좀 낮술을 한잔 하면서 좀 토로를 했는데요. 뭐 이런저런 여러 구독자분께서 용기를 주시고 그러한 메시지를 주셔서 제가 좀 더 용기를 얻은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다 힘들고 어렵죠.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무슨 일을 하더라도 행복해야 되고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날씨가 10월이라 뭐 10월도 거의 다 가고 11월, 12월 한 2개월 남짓 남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 뭐 2개월 내에 인연을 찾으면 참 좋겠지만은 뭐 2개월 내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주변 지인분들이 인연을 찾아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은 요즘 주변 지인들도 말로는 뭐 인연을 찾아주겠다, 짝꿍을 한번 알아보겠다, 말로는 많이 잘하죠. 하지만은 그 이후로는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또 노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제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정말 인연 찾기 힘듭니다. 왜 다들 내 마음 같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또 퇴짜를 맞았습니다. 아, 또 어제 한 분은 정말 입에 거품을 물 정도로 여성분이 인성이 틀려먹었습니다. 만나보니까 정말 자식 자랑 막 엄청나게 하고 기타 등등 진짜 아쉬운 게 없다는 그런 투로 말을 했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여성분 입장에서도 뭔 이유가 있었겠죠. 마음에 드는 부분이 없었다든지 뭔 이유가 있어서 그랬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자기 기준에서 자기 입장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이렇게 나오든 저렇게 나오든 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그 여성 입장에서도 할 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있겠죠. 남성분 입장에서는 남성분 입장에서 할 말이 있을 거고, 여성분 입장에서는 여성분 입장에서 할 얘기가 있을 거고, 그냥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그 사람의 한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되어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분이 뭐 인성이 있게 행동했든 없든 그 사람의 인성의 문제니까요. 욕할 필요는 없고요. 본인하고 인연이 안 맞아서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속 편하고 정리가 깔끔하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행동하더라도 인연이 되려면 되는 거고요. 아무리 뭐 노력해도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서도 되지 않으니까요. 인연 따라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순리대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속 마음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그분이 그렇게 행동할 정도 되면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본인들은 본인의 어떤 문제점은 생각지 않고 상대방의 어떤 단점이라든지 문제점만 들추는 경우가 꽤 많았고요. 여성분도 그랬고 남성분도 그랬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상대방이 인성이 좀 갖춰지지 않아도 그 당사자의 문제죠.
그 다음에 뭐 지금 아직 잘 모르신 분이 있는데, 지금 남자분 여자분 서로 전화에 연락하고 다음에 통화해요, 그 다음에 다음에 문자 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해놓고 연락을 해도 받지도 않고 문자도 씹어버리고, 그 다음에 심지어 어떤 분은 차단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문자를 하든 다음에 연락하기로 했는데도 아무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 아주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는 것이 지금 추세가 아니고요. 그거는 과거에 5년 전, 과거에는 그렇게 친절하게 답변을 주고 좋은 분 만나라, 좋은 인연이 찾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친절하게 대꾸를 해줬는데요. 지금은 여성분 남성분 추세가 어떻게 되냐면은 묵묵부답입니다. 거부의 의사가 묵묵부답입니다. 내가 뭐 다음에 만나자, 언제 한번 더 한번 얼굴을 보자, 식사를 한번 하자라고 얘기를 해도 묵묵부답, 대꾸가 없습니다. 그거는 거부의 의사니까 거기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고요. 그것은 싫다는 의미니까요. 그렇게 거부의 의사를 그런 식으로 표현하니까요. 지금은 그렇게 남자분도 여자분도 8, 90%가 그렇게 반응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대꾸하지 않는다라고 뭐 인성이 됐다 틀렸다 바르다 뭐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이 그냥 거부의 의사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그렇게 친절하게 대꾸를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만은 지금 추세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성분 남성분 거부의 의사로 그렇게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는 거니까요. 그걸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또 심지어 어떤 분은 얼굴 사진을 보내라 그래서 3장을 보냈답니다. 그리고 전화 한 통 없이 얼굴 사진을 3장을 보내라 그래갖고 나름대로 3장을 보냈는데 그 여성분 입장에서 뭐 본인이 원하는 그냥 그런 얼굴이 아니었나, 인상이 아니었나, 하여튼 곧바로 차단을 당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전화 차단요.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엄한 경우가 많은 케이스가 있으니까요. 뭐 서로 인연이 닿지 않으려고 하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 아무리 뭐 어떤 분은 사진을 보내지도 않고 본인은 사진을 받아보고, 본인은 남자분의 사진을 받아보고, 본인은 사진을 보내주지도 않고 곧바로 차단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엄한 케이스가 많으니까 그 당사자의 마음의 문제고 인생의 문제니까 그걸 나름대로 사람인지라 기분 나쁠 수 있고 감정이 좋지 않을 수는 있지만은 그거 일일이 대꾸하면요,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성 저런 여성 이런 남자 이런 저런 남자 오만 케이스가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크게 연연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소개를 이렇게 해보면요, 여성분, 남성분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고 막 씩씩거리는 분도 계셔요. 여성분도 있고 남성분도 있고, 이렇게 지나치게 반응 보이고 씩씩거리시는 분들의 특징은 이런 데 노크한 경험이 많지 않고 노하우가 없어서 그러는 거니까 순수한 분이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그렇게 씩씩거리고 일일이 과잉 반응을 보이면 스트레스 받고 화가 나서 소개받는데 지장이 있으니까요. 그냥 또 하나를 배웠구나, 사람에 대해서 또 하나를 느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어디 내만 같지 않거든요. 2년간 채널을 운영한 저도 사람인지라 감정이 있는 사람인지라 정말 정말 화날 때도 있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수시로 일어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충분히 화날 일도 있고 이해할 수 없는 일도 있을 거고, 그렇게 일일이 대꾸하지 마시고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프리하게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누구든지 좋은 인연을 만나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조금 당사자가 인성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 하라고 생각되면 또 그렇게 인성적으로 조금 못하는 사람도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남성을 좋아하는 여성분도 있고 또 독특한 여성분을 좋아하는 남성분도 있고, 나와 인연이 안 되었을 뿐이지 다른 사람하고는 인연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냥 하나의 인격체로서 서로 이해하고 존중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어제 그 낮술을 하는 그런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제가 뭐 그거 영상을 올리고 난 후에 댓글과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받아서 좀 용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구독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고 나름대로 또 최선을 다하고 채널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 매칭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좀 더 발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